팔십육 번 문제는 점 A, A, 육과 두 점 육, 영과 영, 삼을 지나는 직선 L이 있을 때 직선 L 위로 서로 다른 두 점 비씨와 일 사분면 위의 점 D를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되도록 잡는다고 합니다. 에이비씨디는 정사각형이고요. 이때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가 오분의 팔십일이면 A의 값이 얼마냐고 물어보고 있네요. 그러면 어, 이거 좀 B랑 헷갈리니까 제대로 육이라고 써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어, 저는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가 오분의 팔십일인 걸 바로 사용을 해서 한 변의 길이를 구해주겠습니다. 정사각형을 구하는 넓이 공식은 한 변의 길이의 제곱이기 때문에 반대로 한 변의 길이는 넓이의 루트 값을 씌운 게 되겠죠. 그래서 루트 오분의 구가 한 변의 길이가 된다고 할 수가 있고요. 지금 구해야 되는 값 자체가 A가 여기 A좌표에 있는 X좌표 값인데 어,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오분의 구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요 길이가 루트 오분의 구라고 할 수가 있고요. 저희가 직선 L이 영 콤마 삼과 육 콤마 영을 지나는 직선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저희는 L에서 A까지의 거리가 선분 에이비의 길이, 즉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인 루트 오분의 구와 같다고 할 수가 있겠네요. 따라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써서 구해줄 건데 L 직선을 지금 아직 모르고 있기 때문에 L 직선을 구해주게 되면 기울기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 육 콤마 영을 지나는 직선이라고 해주게 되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쓸 때는 이렇게보다 한 변에 영만 남기고 다 왼쪽으로 옮겨주는 걸 흔히 쓰기 때문에 그렇게 형태를 바꿔주게 되면 이렇게 바뀝니다. 이 상태에서 A, 즉 A, 육까지의 거리를 점과 직선 사이의 공식, 거리 공식을 통해서 구해주게 되면 루트 오분의 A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육의 절대값, 요게 루트 오분의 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A 플러스 육의 절대값이 구라는 뜻이기 때문에 A 플러스 육은 구거나 마이너스 구여야 되겠죠. 이때는 A 값이 삼일 거고 요때는 A 값이 마이너스 십오일 겁니다. 근데 문제에서 두 점 비씨와 제일 사분면 위의 점 D를 사-, 이어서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되도록 한다고 했, 했고 A가 양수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둘 중에 A는 삼인 게 답이 되겠네요. 따라서 답은 오 번입니다.